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네요. 오늘 달리기 얘기를 할 거예요. 런닝이죠. 제가 운전을 꾸준히, 아니, <laughs> 운전이래. 운동을 꾸준히 못해요. 제가 예전에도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헬스 피티 열심히 받아가지고 운동, 운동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도 런닝을 했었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런닝을 했었던 이유가 체지방을 낮춰야 돼가지고 체지방 낮추려고 운동을 했었던 거거든요. 아, 런닝을 했었거든요. 너무 힘들었어요. 요즘 뭐 많은 분들이 이 런닝을 생활체육으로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 크게 돈이 들어가지 않고 헬스장까지 가는 그런 어려움이 없고 접근하기 가장 쉬운 것 같은데, 그래서 예전에 비해, 뭐 예전이라고 전 뛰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매체에 나오거나 에스엔에스에 언급되는 양들이 많이 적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달리고 일상화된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칠월 달부터 뛰었어요. 지금 구월 말인데요. 칠월 초부터 야금야금 뛰었어요. 사실 운동을 제가 안 하다 보니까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뛰었습니다. 옛날에 한 재작년, 작년 초까지만 해도 열심히 운동을 했던 것처럼 여기 카메라에다가 떠들기도 했는데, 그때 한 피티를 육 개월 정도 열심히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바디 프로필 찍겠다고 하고, 이렇게 만족스럽진 않지만 다음을 기약하면서 열심히 찍고 할 시점에 체지방이 너무 안 빠져서 한강을 뛰고 러닝머신을 뛰고 그랬어요. 최근에 한 두 달 남짓 완전한 런닝이죠. 한강 좀 뛰고 동네 공원 좀 뛰고 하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달리면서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저는 이어폰도 안 끼고 뛰거든요. 물론 귀에다 이렇게 딱 고정되는 이어폰이 있지만 다른 이어폰을 끼면 이상하게 제 귓구멍이 커서 그런가 잘 빠지더라고요. 잊어버릴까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뜁니다. 아무 생각 없다라기보다 잡생각을 하면서 뛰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긴 하는데, 하여튼 집에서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뭐 헬스장 가서 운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물론 그렇겠지만 달리면은 너무 좋거든요. 달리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달리고 땀 잔뜩 흘리고 앉아가지고 물 한 잔 먹거나 뭐 포카리스웨트 한 잔 먹을 때 그 기분, 그리고 집에 와서 씻고 있었을 때 그 뿌듯함과 개운함은 이루어 말할 수 없는데 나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친구랑 같이 뛰는데 친구가 뛰지 말자고 파토내기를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또 인간이 간사해서 내가 포기하면 실패자 같고 패배자 같고 그래가지고 핑계를, 핑계를 만드는 거죠. 이 친구가 뛰지 말자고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마음을 지배해요. 어떻게 꾸역꾸역 나와가지고 뛰면 너무 좋습니다. 그 런닝에 중독되다시피 해서 많이 뛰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마일리지를 쌓는다라고 해가지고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막 삼백 킬로미터 이렇게 뛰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나가서 뛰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뛰면 막 들어 눕고 싶고 뭐 안고 싶고 많이 뛰지도 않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이 앞서요. 얼마 전에 오랜만에 만난 지인을 만났습니다. 원래 좀 뚱뚱했어요. 근데 살이 쪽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살을 많이 뺐냐고. 그랬더니 달리기를 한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셨죠. 몇 년을 뛰셨고 이분은 정말 오랜만에 만났는데 풀코스 마라톤도 뛰셨다는 거예요. 풀코스 마라톤을 세 시간 이십 분? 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십팔, 이십 분 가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 세 시간 이십 분에 뛰는 게 말이 되나 그랬더니 한 달에 삼백 킬로미터씩 달리기를 하시고 어, 그, 거기서 너무 좋은 것들을 많이 얻으셔서 더 잘 달리고 싶어가지고 클래스도 들으시고 뭐 크루들, 크루원들과 매주 같이 뛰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과거에 비해서 너무 에너지 넘치고 좋아 보이는 거예요. 와, 멋있다. 나도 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마음으로 한켠 듣고 들, 들었고 그리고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laughs> 귀찮네. 그래서 또 며칠을 안 뛰었어요. 사실 단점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생활 체육이잖아요. 보면 뭐 정신 건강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심폐기능에도 좋고 형, 혈관에도 좋고 다 좋은 거예요. 단점은 사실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데 뭐 단점이라고 하면 어 뭐 자외선을 너무 많이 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피부 노화가 빨리 온다라는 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선크림도 바르시고 관리도 잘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나 더 관리도 잘 하시고, 그리고 눈에 보이는 건강보다 보이지 않은 건강에 이룰 수 없는 그 이득이 훨씬 많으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비용적으로나 시간적으로도 되게 자유롭게 운동하실 수 있어서 저도 그래서 선택을 한 거고요. 근데 막상 뛰어보니까 이렇게 뛰기 어려운 일인지 몰랐어요. runner's high가 오고 막 뛰다 보면 막 기분이 더 좋아진다고 해야 되나? 힘든 것이 떨어지면서 달리기를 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뛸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고 더 활력이 넘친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 건 존재하는지 사실 좀 묻고 싶어요. 얼마나 누구랑 같이 뛰어야, 누군가가 나를 이끌고 더 뛰어야 된다, 더 뛰어야 된다 해서 그 한계점을 넘어가야지 그런 기분이 드는 건지, 저는 아직 뭐 그런 기분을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제가 뭐 많이 뛰진 않아요. 뭐 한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많이 뛰어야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뛰는데, 그리고 빨리 뛰는 것보다는 천천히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멈추지 말고 뛰라는 걸 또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그렇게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육 분 페이스, 칠 분? 요 정도? 이것도 빠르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뭐 더, 더 천천히 뛸 때는 뭐 팔 분에도 뛰고 그냥 천천히 뛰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어느 순간 끝나 있고 그러기도 하거든요. 근데 더 뛸 수 있어도 괜히 더 뛰다가 관절이나 어디 무리 가는 거 아니야? 괜히 다치면은 더 운동을 못 할까봐 무서워서 적당히 뛰고 기분 괜찮을 때 종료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뛰고 어떻게 운동 관리를 하시는지도 좀 궁금하고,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여기다가 또 영상에다가 담아놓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하고도 조금 추워지면 또 안 뛰고 싶어 할까봐, 그래서 꾸준히 <laughs> 운동을 해야겠다 라는 취지로 영상에다 담는 거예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제가 헬스를 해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바짝 할 때 그때 뭐 일 년 하겠다 이 년 하겠다 헬스장 등록까지 해놨는데 지금 안 간 지 꽤 오래됐거든요. 작년 팔월에 연장을 했으면, 작년 팔월에 연장을 했는데 세 시간, 삼, 삼 개월 정도 정지시켜 놓은 상태가 지나고 올해 십일월, 이제 한 두 달 남았네요. 십일월에 헬스장도 끝나는데 사실 헬스장 갈 시간에 그냥 뛰었어요, 지금은.
근데 이렇게 헬스장처럼 되지는 않을 거라 뭐 헬스장 시간 버리는 것보다는 달리기 하는 게 조금 더 내 스스로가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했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스케줄 단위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스케줄이 좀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도-, 동일한 시간에 아침에 뛰기보다는 저는 밤에 뛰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많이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아침에 뛸 때 뭐 한 네 시 반, 다섯 시에도 뛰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때 못 일어나, 나라는 놈은 원래 못 일어나는 놈이라 밤에 뛰자, 해 저물면. 그래가지고 밤에 뛰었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도 밤에 뛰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좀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어제는 좀 춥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었다. 달리다 보면 복장을 어떻게 입는지 모르겠어요. 추워가지고 잠바를 입고 뛰나? 히트텍을 입고 뛰어야 되는 건가? 여름이니까 그냥 반바지에 반팔이나 뭐 런닝 바지에 나시 같은 걸 입고 뛰었는데, 가을 되면 어저께는 혹시 몰라서 바람막이를 입고 갔는데 엄청 덥더라고요. 들고 뛰기도 너무 불편하고, 달리기를 몇 년씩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뭐 어떤 분들은 장갑도 끼고 뛰시고, 어떤 분들은 뭐 경량 패딩 같은 거 입고 뛰시는 분들도 뭐 본 것 같은데, 겨울에는 뭘 어떻게 입고 뛰어야 되나? 뛰면은 땀이 날 거고 더우면 벗어야 되는데 뛰기에는 벗을 수도 없고. 아무튼 매일매일 조금씩 얼마나 뛰는지, 매일매일은 아니고 뭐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얼마나 뛰었고 어떻게 뛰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좀 남겨보도록 할게요. 근데 확실히 살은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살은 좀 영상에서 좀 빠진 것처럼 느낄지 모르겠는데, 몸무게로 쟀을, 그 체중계로 쟀을 때는 한 삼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 안 그래도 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살을 좀 빼야지 했는데, 이거는 뭐 식단 관리 같은 건 안 하고요. 그냥 뜁니다. 그럼 빠지네요.